더 높이 날아 번개처럼 빠르게 너와 나의 히든카드로 빠빠빠빠 눈부신 너의 모습 태양보다 빛나게 될 거야. 지금 이 순간 Wanna fly so high.
Hi, 안녕하세요 여러분, 플라잉보이의 화염소년입니다. 네, 이번에는 저의 새로운 콘텐츠 추억의 애니 분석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로 다룰 애니는 한때 2015년에서 2017년 사이를 뜨겁게 달군 애니 터닝메카드입니다. 물론 저도 한때 재밌게 봤었고 저와 비슷한 나이대였던 분들도 이 애니는 꽤 즐겁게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다만 이제 생각해보니까 정말 이 사건들이 현실적으로 가능한 것일까 이렇게 의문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한번 터닝메카드를 현실적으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다만 제가 전문가는 아니니 재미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이봐 이봐 너희들! 이 모래사장은 바로 이 몸 킹조스의 세상이다. 멋대로 설치며 큰코 다쳐.
첫 번째 부하 크로키가 바로 나다.
두 번째 부하 옥타다.
킹조스 형님, 여기는 저한테 맡겨주십시오.
좋다, 너한테 맡기지. 해치워버려.
네.
크로키 형님 멋지십니다.
이봐 이봐. 이 녀석들 우리를 우습게 봤다 이거지? 그렇게 옥타 따끔한 맛 좀 보여줘라.
알겠습니다.
단단히 각오해라.
이것이 블랙미러짓인가? 뭐지? 저 이상한 물고기들은?
아, 뭐야? 이런, 뭐가 어떻게 된 거지?
이 피닉스님이 가보도록 하지. 자, 난 동물들과 말할 수 있잖아.
조금 전에 전혀 안 통했잖아. 맞아, 설득하지 못했지.
뭐, 아유, 아깐 그랬지. 그래, 인정.
저 녀석들 혹시 우리가 자신들의 영역을 침범해 엉망진창으로 만들까봐 걱정돼서 저러는 거 아닐까? 그럼 강에 들어가는 건 좀 어렵다고 봐야겠네.
물릴지도 모르겠군요. <laughs> 누군가 다리를 만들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말이야.
그건 제 전문이니까 맡겨주세요.
물과 관련된 일이라면 내가 나서야지.
그럼 타돌, 킹조스 부탁해.
세로 메카!
메카니멀 고!
메카니멀 고!
굉장하다! 다리가 생겼어!
모두 어서 서두르세요.
지금 바로 건너도록 해.
마지막 대결은 메카니멀 배틀로 하자. 이 배틀에서 이기면 뭐든 네 마음대로 해도 좋아. 괜찮겠습니까, 누님?
그래.
뭐야? 뭐가 어떻게 된 건데?
아, 글쎄.
좋아, 받아주지. 그렇게 말하고 싶지만 이 테이머는 내가 져야 좋은 거 아닌가? 그래야 못 떠날 테니까.
날 얕잡아 보지 마!
응? 뭐?
네가 마음에 안 들긴 하지만 개인적인 감정에 치우쳐 배틀을 하진 않아! 어떤 대결이라 해도 온 힘을 다해 싸울 거야.
알겠다.
날 뛰고 와라, 우루스! 메카니멀 고!
너의 힘을 보여줘, 크로키! 메카니멀 고!
어? 크로키는?
숨은 건가? 난 곰이다. 이곳은 내 집 마당이나 다름없는 곳이라고.
그렇다면 먼저 공격하겠어. 거대한 악어의 꼬리여, 메가톤 테일!
어림없어! 강철 같은 손! 파괴의 앞발!
크로키 형님!
겨우 이 정도인가?
좋아! 우르스! 제압해라! 베어 프레스!
크로키, 어서 피해!
우와, 진짜 빠르다!
미리네. 그럼 배틀로 승부를 겨루자.
이긴 쪽이 미리네의 영원한 연인이 되는 거예요.
나도 왠지 불타오르는데. 한번 해보자, 리안! 좋아! 스톱! 메카드! 메카드! 날뛰고 와라, 센뿔! 메카니멀 고!
자, 간다! 함께 싸우자, 모스톤! 메카니멀 고!
아, 나한테는 들리네요. 나하고 미리네를 축복하는 함성 말이에요.
나한테도 들린다. 이 모스토님을 응원하는 우렁찬 외침이. 우리의 사랑은 단 하나. 그 사랑을 건 싸움이다. 서툰 잔재주는 부리지 말고 한판 승부로 끝내는 거야.
나도 원하던 바요.
좋았어.
Final Ability! 날카로운 상아 공격! Ivory Attack!
간다!
Final ability! 단단한 불이야! Bone attack!
이야! 가오! 오스톤!
이리다!
미리네!
힘겨루기야.
막상 막하야!
이겨라, 쌘불!
힘내, 모스톤! 이겼다!
나의 승리다!
내가 가져가겠어! 이리 와, 센뿔!
뭐라고?
너흰 틀림없이 좋은 친구가 될 거야. 그런 예감이 들어.
Stands up to 12 feet, and that's just to the shoulder, weighing up to 7 tons, as heavy as a school bus. Its primary weapon, two spear-like tusks, grow up to 8 feet. That's only 2 feet short of a basketball hoop. The rhino doesn't want any trouble. The punk hits her rear, almost bowling her over. The rhino swipes back. The white rhino weighs in at over 2 tons and has a front horn up to 5 feet long. The horn can be a lethal weapon, with the weight equivalent to 2 SUVs. If the punk knocks the rhino over, he could kneel on her, crushing ribs and vital organs. The rhino's body shape gives it a lower center of gravity and good balance, making it hard for the punk to roll her over. The rhino's faster and makes her escape.